1997년 6월 티맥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작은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역사의 위대한 시작이었습니다. 불신과 편견을 깨고 뛰어난 기술력을 인정받기까지 티맥스가 걸어온 모든 순간은 도전과 혁신의 시간이었습니다. 불굴의 도전 정신과 근성으로 뭉친 기업. 소프트웨어 강국을 이끌어갈 인재 티맥스인. 우리는 대한민국 소프트웨어의 자존심입니다. 자체 기술을 보유한 국내 유일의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 티맥스. 대한민국의 대중교통에서부터 모바일, 금융, 항공, 기차에 이르기까지 티맥스는 우리의 생활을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과 해외 유수기업 등 2,800여 고객사들이 티맥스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의 높은 장벽을 깨고 오직 제품 경쟁력과 기술력으로 승부한 티맥스. 대표 제품 제우스와 티베로를 통해 세계 소프트웨어 산업을 이끌 차세대 리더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저희는 OS부터 미들웨어 DB 기술을 바탕으로 진정한 클라우드 시대를 열었다고 자부를 하고 싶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통해서 저희가 클라우드가 1등하는 시대, 그걸 꼭 열고 싶습니다.
소프트웨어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기업. 더 나은 세상과 미래를 위해 힘쓰는 기업. 티맥스. 지금 우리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됩니다. Better technology, better tomorrow.